안녕하세요. 발레리나 이주리입니다. 국립발레단에 몸담고 있다 지금은 프리랜서 모델 겸 댄서로 활동 중이에요. 개인적으로는 국립발레단 입단하자마자 올라갔던 라바야데르라는 작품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. 입단 후 첫 무대여서 심리적 압박이 굉장히 큰 자리였고 또 공연 전에 그렇게 떨렸던 건 처음이었어요. 무대도 어둡고 또 높은 단상에서 발레 동작을 하면서 내려와야 하는 씬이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단원들도 이 작품을 많이 힘들어했던 기억이 나네요. 발레리나는 관객에게 보여지는 아름다움이 중요한 직업이다 보니 체중 유지가 필수적인데 또 힘이 너무 없으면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끼니를 아예 거르는 것보단 소식을 하거나 스태미너에 좋은 음식 위주로 먹곤 해요. 단식해서 스트레스를 받기보단 주말에 먹고 싶은 걸 먹고 주중에 또 다시 소식과 땀을 많이 빼면서 체중을 유지하는 편이에요. 대다수의 발레리나들은 운동을 살 빼기 위해 하는 것보단 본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부분 운동이나 또 부상 방지를 위해서 운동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도 이제 주로 코어나 발목 등 하체 위주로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. 저는 외향적인 성향이라 바깥에서 좋은 거 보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웃고 떠들면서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행도 틈나면 가려 하고 여러 사람들과 많이 만나려고 하는 편이에요. 그런 부분에서 최근에 이제 취미 붙인 골프도 탁 트인 자연에서 같이 나간 멤버들과 즐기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요즘에 저는 최대한 메이크업을 안 하려고 해요. 아무래도 마스크를 이제 쓰다 보니까 트러블이 많이 나서 선크림도 이제 최소한으로 바르고 저녁에 들어가자마자 세안 후 스킨팩도 좀 올려두고 괄사 마사지도 틈틈이 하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30대가 되면서 탄력과 라인이 흐트러지는 게 잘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 아포메덤 랩핑크림으로 마무리를 하고 잠든 동안 빼앗기는 제 피부의 수분을 랩핑으로 홀딩하고 또 공기 중으로 영양성분이 날아가지 않도록요. 매일 매 순간을 즐기고 행복하게 보내려고 해요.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끔 이제 새로운 경험도 해주고 그런 부분에서 제 체력이 따라와줘서 <laughs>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. 그렇게 하루를 이제 보내고 밤에는 온전히 제 시간인데 혼자 하루를 정리하고 기록하면서 힐링하곤 해요. 랩핑크림도 물론 함께요. 저에게 아포메덤이란 공연이 끝난 후 받는 꽃다발 같은 느낌?